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투 이천이십사 서울 이랜드 그리고 충남 아산이 만났습니다.
멋진 선수로 자랄 수 있게 키워주신 부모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념식에는 마찬가지로 서울 이랜드 FC 김병건 대표이사님.
I can't write names, eh?
감사합니다.
정재용, 김영욱 있고.
그건 모든 축구의 기본이고 뺏긴 순간부터 가까운 사람부터 바로 공수전을 해서 프레스를 한다. 이것만 잘 지켜서 hard work 하면은 이렇게 상대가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수비가 아니라고 우리는.
측면에서 스피드가 있고 힘이 있고 어, 파워가 있으니까 앞에서부터 될 수 있으면 경준이하고 브루노하고 앞에서부터 타이밍을 잘 노려보라고.
오늘 이제 선발이시잖아요.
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뭐 경기 시작하기 전에 긴장할 것 같긴 한데 연습한 대로만 하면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경쟁에서 이겨서 게임 뛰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왔고, 제가 이제 앞으로 더 잘하면 계속 게임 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팀에서는 혹시 누가 좀 잘 챙겨주시나요?
어, 고참 형들이 엄청 잘 챙겨주세요. 엄청 진짜 오규 형이나 세계 형이나 무열이 형이나 세 분 합치면 한 제가 세봤는데 한 팔백 경기? 칠백 몇 경기 되시더라고요. 와, 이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계속 조언해주시고 계속해서 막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자신감 심어주시니까 더 자신감도 오른 것 같고, 또 형들은 워낙에 베테랑이시니까 경기장에서 뭐 제가 어린 선수만이 할 수 있는 또 경기장에서 모습이 있다 생각해서 제가 형들 경기 뛸 때 안 불편하게 좀 더 편하게 느낄 수 있게 제가 더 많이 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인표 선수 오늘 마지막 경기시잖아요.
네.
영상 편지 한번.
아, 근데 인표 형도 저 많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근데 몇 달 안 있었지만 정이 좀 많이 쌓였을 거라 생각하고, 또 이제 상무, 김천 상무 가시는데 일부 가셔도, 가셔서도 열심히 하던 대로 하시고 연락 좀 자주 하고 싶습니다.
폼이 상당히 좋으신데.
저요? 늘 아쉽죠.
그래도 포인트도 많으신 편이잖아요.
아, 더, 더 해야죠. 더 아직 부족합니다. 간만에 선발인데 이렇게 뛰는 만큼 잘 해야죠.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더운 것보단 추운 게 나아.
아, 저는 추운 게 나아요. 아, 전 더우면, 아, 전 더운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겨우, 여름보단 겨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사람이 처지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열 나면 덥잖아요.
네.
더워지잖아요, 몸이. 근데 여름에는 씨, 이게 운동하면 너무 더우니까 뛰는데 이게 확 이게 열, 열 때문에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오늘 인표 선수 마지막 경기잖아요.
아, 인표 형. 아, 인표 형 더 하다 가셔야 되는데 이거 너무 꿀 빨, 꿀, 너무 꿀 빠시고. 승리가 없다고 막 그렇게 처지는 느낌이 아니라 형들끼리 다 같이 또 한 팀, 원팀, 원팀 하면서 또 경기 이기려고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형 더 이렇게 저희 팀끼리 더 뭉치는 것 같아요.
누가 제일 잘 챙겨주세요?
저요?
네.
저 오, 오규형? 저 오규형, 오규형이랑 제주 때부터 항상 저 잘 챙겨주셔가지고
네. 그러면
늘 감사하죠, 오규형.
팀 내에서 개인적으로 제일 친한 선수는 있으세요?
차승현.
승현 선수랑 밥도 자주 드시고.
예, 아, 그 뭐야, 집 바로 옆집이에요. 예.
아,
완전 그냥 거의 한 몸이야, 한 몸. 저요. 나, 나오네, 나오네. 아, 왜 이렇게 늦게 나오는 거야? 예, 여기, 여기, 여기 인터뷰, 여기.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병준 선수가 제일 친하다고 옆집이라고 그러셨는데
아, 자꾸 저 따라다니려 해가지고 그렇게 하라고 말해줬습니다. 어, 잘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좀 좋지 않은 성적이 나오다 보니까 좀 깔아앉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다시 이제 또 준비 잘해서 오늘 경기 형들부터 해서 저희 어린 선수들까지 어, 이기려고 준비 잘하고 왔으니까 꼭 오늘 이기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온 지 얼마 안 돼갖고 좀 뭔가 시원섭섭한 느낌도 들고 동료들한테 좀 뭔가 뭔가 짐 한 켠이 남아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꼭 마지막 경기 이기고 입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실 팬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상무 가서 저 또, 저 또한 부상 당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군복무를 열심히 하고 또 서울 이랜드라는 팀을 되게 마음속으로 응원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팬분들도 저 또 그리고 이랜드 선수들 계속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경쟁을 이겨서 또 경기를 많이 뛰어서 최종적인 목표는 국가대표를 꼭 가보고 싶어요. 네. 군 입대 하기 전에 마지막 경기인데 꼭, 꼭 승리를 해서 제가 좀 조금이라도 홀가분한 마음으로 입대를 했으면 좋겠어요.
다, 다음 주 월요일 입대시잖아요.
네.
그러면 경기 끝나고 바로 머리
머리는 내일, 예, 하루 전날 잘려.
하루 전날 가족분들이랑 같이 가시나요?
네, 일요일 날. 네, 훈련소를 같이 아마 갈 것 같아요.
몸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냥 구경하고 있지 말고 볼 경기하는데 구경하는 사람이 많이 있으면 안 돼. 어? 나와서 받을 건지 아니 나왔다 뒤로 뛸 건지 이렇게 다양하게 갖고 가라고. 한쪽에서만 멀리 있다고 한쪽에서만 하지 말고. 이거만은 한 번, 두 번 컨트롤하고 빨리 사이드나 뿌려주고 가고 들어가고 밀고 라인 올릴 때 빨리 날씨가 덥고 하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초반부터
결국에 우리 가야 돼.
마음은 편안하게 경기를 하라고 자신 있게. 어? 가자 가자!
날씨 더우니까 초반부터 집중하고. 차는 게 우선이 아니야. 싸워야 돼.
그리고 어쨌든 거리를 좁혀놨으니까 주고 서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주고 계속 움직이고 계속 포지션이 바뀌고 계속 움직여줘야 돼.
뺏기면 바로
어. 실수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 자신 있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말해줘 말해줘.
갑시다.
골 뒤 바로 때릴 수 있는 열렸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 분 만에 이 분 만에 선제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김동준 선수의 완벽한 솔로 플레이에 의한 전반 이 분 만에 득점입니다.
소유했습니다.
어, 네, 포시바, 포시바,
포시바! 골키퍼 맞고 아직 안 나갔어요. 들어갑니다. 원리쇼를 펼칩니다. 포시바 시즌 사 호 골입니다. 이 대 영.
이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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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코바.
자, 또 열립니다. 또 열립니다. 제껴내고 열렸습니다. 때립니다. 어, 걸렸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바로 골을 만들어내는 이코바입니다.
더 빨리 내려와야 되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민서가 이렇게 잡고 있고 여기 이렇게 잡고 있고 아 이렇게 잡고 있잖아. 이래서 여기 힘든가 하는데 힘들수록 빨리 내 자리에 빨리 돌아와야 돼. 힘든데 내 자리에 안 돌아오고 갔을 때 가면 더 빨리 뛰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세 골 넣었지만 또 세 골 먹을 수도 있다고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오케이. 스코어가 삼 대 영이니까 뭐가 뭐가 공격이 먼저야, 수비가 먼저야? 어? 수비가 먼저라고. 수비가 지금. 어? 네. 골을 안 먹어야 된다고 지금. 어? 이거 돌아서게 하면 안 돼. 어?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해야 돼. 자, 집중해야 돼. 끝났어. 실점하면 안 돼. 더, 더, 더.
절대 안 하지 마. 같이 해야 돼.
하자고.
자, 브루노 실바, 브루노 실바, 브루노 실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브루노 실바 멀티골. 완전히 열렸어요. 쳐냈고요. 바깥쪽으로 걷어냅니다. 먼 거리에서 때려넣습니다.
야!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오인표 선수 군입, 네, 군입대를 앞두고 네, 그렇습니다.
오인표 선수, 네, 네, 팬 서비스네요. 굿바이 골입니다. 자, 확인 결과는 네, 노골입니다.
아, 네.
오른쪽으로 깔아줬어요. 박정인 쪽입니다. 슛! 들어갔습니다. 골입니다. 자, 오른쪽에서 골이 뽑아냈습니다. 박정인 선수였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준 변경준, 서재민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펼쳐진 서울이랜드 에프씨와 충남아산 에프씨와의 경기는 오 대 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서울 이랜드 에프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또 오인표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홍인표 선수에게 인사!
오늘 진짜 이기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겨야죠, 이겨야죠. 이제 계속 원래 이겨야죠. 인표 형이랑 얘기했었는데 그게 말했던 대로 잘 돼가지고 그래서 이른 시간에 골 들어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O mais importante que era a vitória, voltar a vencer em casa, pegar confiança para a gente conseguir buscar o nosso objetivo. Queria agradecer também, dar boa sorte ao Inter, que fez o último jogo com a gente aqui. Dar boa sorte para ele, queria uma salva de palmas para o Inter também.
자, 한 번에, 한 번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